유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오늘은 정신과 의사가 되는 게임 헬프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병원의 운영과 진료를 도와드리기 위해 제작된 간호봇이에요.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근데 어쩌다 오셨나요? 잘 되고 있는지 궁금해서 왔어요. 화면상에 보이는 건 다를 수 있으니까요. 그럼 안내를 도와드릴까요? 탁구대만 놓으면 거의 끝나서 여유가 있거든요. 그래주면 좋죠. 이름 위에 마우스를 올려 상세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진짜 정신건강의학과 의사 선생이랑 같이 제작한 게임이라는데요. 그래서 더 기대가 되는데 뭐 하랬지? 그냥 설명 보는 건가? 클릭 시 여러가지 항목이 나오는데 뉴스레터, 진행 과정에 따라 등장하는 사건을 확인할 수 있는 공간, 진료실. 진료실도 한번 둘러볼까요? 혹시 일정 작성하는 법 몰라요. 알려주세요. 월요일이 오늘이야? <laughs> 다 간호부한테 일 시켜버려. 뭐야? 잠깐, 아직 나 잘 모르는데? 아직도 튜토리얼인가? 방지 안 바꿨어. 화면 클릭하고 있잖아. 계속 하고 있잖아. 다음 대사로 이러. <laughs> 뭐야? 오, 도파민, 세로토닌. 항우울제. 오, 항불안제. 아세틸콜린, 콜린에스테라아제, 수면유도제. 부작용도 있구나. 백색소음.
오, 노출치료? 헉. <laughs> 노출치료 좀 무서운데? EMDR? 안구 움직임을 통하여. 오, <clears throat> 최면치료. 뭐야? 이런 것도 있어? 오, 되게 이것저것 많네. 상담 기록. 아직 아무것도 없을 텐데. 아, 이런 식이라는 걸 그냥 보여주는 거구나. 잘 모르겠지만 항우울제 드세요. 와, 드디어 가구가 다 도착했어요. 아, 몰라. 인생은 실전이야. 이제 괜찮아요. 빨리 할래, 그냥. 됐어. 자, 오늘 환자 누가 있지, 지금? 자꾸 이상한 소리나, 저거. 짜증나. 되게 기분 나쁜 소리야. 탁구는 왜 있지? <laughs> 병원에서 탁구를 치는구나. 뉴스 없어. 일하러 간다, 나. 여기 있구나, 환자들. 메인 환자. 미니게임인가봐, 얘네들은. 월요일은 일 안 해요. <laughs> 다 휴진일 해버릴까? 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렇게 하면은. <laughs> 월화수목금 다 쉬어. 와, 안 돼. 돈은 벌어야지. 일단은 월요일 라이건 배치하는데 얘는 뭐하는 애? 엘리트 코스에 착실히 밟아온 경향인 최근 본인이 물고기라고 생각하고 있나봐. 바닷속에 살아가야 할 운명의 망상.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삼형제 중 첫 번째 가장이래. 첫째, 심한 불면증 겪고 있으며 그렇대. 근데 생긴 건 전혀 그렇지 않은데 신기하네. 이 두 번 해줘야 돼? 치료를?
뭐야? 그냥 대충 이렇게 섞어. 자, 시작합시다. 이렇게 일정 잡으면 괜찮겠네요. 자, 라이건 환자부터 봅시다. 문진표 남자 30살 CEO래. 야, 저택에서 산대요. 우울증 없음. 증상이랑 진료를 받아본 적이 없대요. 오케이. 상담 기록. 아, 상담은 아니고 있고. 직접 쓰는 거라던데 어떤 메모에서. 그건 어딘지 모르겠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나요? <laughs> 어떻게 사자가 물고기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일단 진짜 심각하네요. 육지 답답하고 숨이 막힌데. <laughs> 와. 어떻게 해야 되지? 잘못하면 얘 자살할 수도 있잖아. 되게 잘해야 되는데. 동의, 걱정해야겠지. 동의보다는. 신뢰도 올랐어. 신뢰도 일단 많이 올려야 될 것 같아. 치료하려면은. 써야 할 곳이 육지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나 보네요. 많이 힘드시겠어요. 저 이해해 주시는 건 <laughs> 사실 이해하고 싶지만 쉽지 않지만 이해해줘야 될 것 같아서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많이 힘들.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 이유가 있을까요? 혹시 선생님은 어떤 분이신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그냥 돈 버는 의사일 뿐인데 이야기 듣는 걸 좋아해요. 최대한 말해. <laughs> 계속 목 부여잡는 거. 물고기니 너가? 넥타이에 대해 물어봐. 뭐야, 치료가 올라가? 넥타이. 아, 왜 자꾸 만지는 거야? <laughs> 단단히 미쳤군. 검사를 해야지 그러면은. 일단 검사부터 해야지 그래. 그림 그린 거야? 얘가? 그림 검사에서도 바닷속에 사는 그림은 그림. 물속에 살고 싶다는 <laughs> 계속 집착하고 있어. 저 여잔 누구야? 뭐야, 글씨 잘렸어. 연인으로 보이는데 지우개 쓰는 적도 없고 많고.
맞아. 이런 거 있잖아. 그림 엄청 작게 그리면 약간 위축되고 그런 거라고. 음, 음, 음. 오케이. 잘 봤어요. 그 화면이 잘려있냐? 아, 잘려도 괜찮은 거구나. 이 그림 전혀 저택은 별로 근사해 보이지 않고 물속에서 하면 다 죽어. <laughs> 왜 그래? 행복해 보이지가 않은데? 굳이 뭐 말리지는 않을게요. <laughs> 치료도 떨어져서 어떡해. 누구의 마음이 가는 대로 하세요. 그럼 혹시 희망을 잃지 말라는 뜻을 해석해도 되겠습니까? 원하신다면요. 제 희망은 바다. 잠깐만, 더 심각하는데. 바다로 자꾸 가겠다고 하는 게 설마 죽겠다는 소린가? 아이, 가지마! 이상하게 긍정도 부정도 하지 말아야 된다. 이걸 왜 이제 알려줘? 아니, 잊고 있는 게 아예 몰랐어. 죽었어? 격한 망상을 한 번에 바로잡으려다가 하거나 인정해주거나 혹은 방어적인 성격의 인물에게 바로 다가간다 오히려 역효과를 내기 쉽죠. 첫발을 끝까지 기다리다 넘어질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그거 안 오는 거야? 일정표에서 이제 다음에는? 오는 거야 다음에? 아니 어떻게 진료가 그냥 그러고 끝나는 거야? 왜 반말 까는 거죠 갑자기? 상담 전에는 가볍게 이야기나 조금 할까요? 괜찮으세요? 그래 그러지 뭐. <laughs> 하루 스케줄 어떻게 되세요? 일만 엄청나게 하나봐. 바로 들어가지 뭐.
거주지가 석수고 건설 노동자인가봐요. 불면증과 번아웃이 뭐지? 없음. 증상에 불편한 증상이 있는지 있음. 위에서 소리가 들립니다. 환청이 있나봐. 안녕하쇼. 편안한 상담가처럼. 이게 가장 괜찮은 것 같아. 이게 뭐가 있겠어. <laughs> 별건 아니고 요즘 잠을 통 못 자서 말이지 적당히 약이나 몇 알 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제 몇 가지 좀 알아볼게요. 몸이 어떤지 묻는 게 괜찮지 않을까? 자꾸 수면제 달래. 소장? 그 사이에 대해 질문. 어떤 사이인가요? 상사지만 나한테 형님과도 같은 분이랄까. 내 실수도 많이 거두어주고. <laughs> 모두 필요한 말이었어요. 오, 이제 검사를 하는구나. 일단 수면제는 안 줄 거고요. 뭘 해야 되지? 얘가 뭐였지? EMDR이 뭐였지? 안구 움직임을 통하여 트라우마가 있어 보이진 않는데 그냥 늘 하는 일이 힘들어서 그런가 백색 소음이 나을 것 같은데?
갑자기 이렇게 치료하는 거야? <laughs> 이제 괜찮아진 거야? 소리만 들어서? 그렇다면 뭐 다행인데. 검사 결과 확인 위해서 한 번 더 오셨으면 해요. 그럼 조심히 들어가시고 바이. 야, 이번에는 잘 한 것 같아. 메모. 정신과 병력이 없는 환자로 최근에 불면증이 심해지고 평소에 하지 않던 실수를 내원함. 바로 치료 시작합시다. 기억력 저하. 가볍게 인사. Hi. 안녕하세요. <laughs> 백싸가지가 없어. 힘들기는 누가. 뭐야? 독자의 치매 환자? <gasps> 음, 음. 따뜻하게 격려하면 더 안 좋아질 것 같아. 살짝 비꼬아야 되지 않을까? 오시는 분 대다수가 그렇게 말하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런 뜻 아니었어. 뭔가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은데? <laughs> 뭐야, 왜 그래? 같은 그림 맞추기. 이게 그 미니게임이구나. 어, 뭐야? 기억하고 있어야 돼? 어, 잠깐만. 나 기억 안 나는데? 어, 잠깐만. 나 대충 봤는데? 병아리 이쪽에 많이 모여있던 것 같아. 야, 위에 또 떨어지네? 아니, 야, 기억 하나도 안 나. 병아리, 병아리.
모르겠어. 딸랑이 여기 이렇게. 내 기억력이 더 심각한. 아니 근데 검사는 저 사람이 하는 건데, 저 사람이 받는 건데 왜 이건 내가 하고 있는 거야? 괜찮아요. <laughs> 다음에 더 나아질 거. 와, 다 마이너스야. 또 배드 엔딩 갈 것 같은데? 아니 그저 같은 그림 맞추지 못했다고 이렇게 몰아가는 건 좀 너무하지 않나? 아, 얘는 이제 다시 안 오네. <laughs> 예약 취소됐어. 점점 더 말아먹고 있어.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정말 <laughs> 왜 그래? 이런 식으로 할 줄 몰랐지. 사람 많은 곳 가면 숨이 막혀서요. 심장도 많이 뛰고요. 언제부터 증상이 생겼나요? 두세 달? 저에서 갑자기 어지럽길래요. 순한, 내가 어떻게 알아? 기내과? 맞췄다. 저도 그렇고 아무튼 문제가 없다니 말도 안 되잖아요. 전 이렇게 힘든데. 지금 상황에서는 공황장애가 있으실 상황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공황장애? 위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겪는 일이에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약물의 반응을 잘 하는 편이고요. 특히 증상이 발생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태에서 긍정적인 예후를 기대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뭘 하면 되는 거죠? 약 처방에 대한 이야기. 일단 약을 처방해 드릴 테니 잘 챙겨 드세요.
약으로 처리가 되는 거였어, 이게? 술 자주 드시나요? 다행이네요. 심장박동을 빠르게 해서 공황 발작으로 이루어질 수가... <gasps> 커피? 커피도 안 돼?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없대요. 그럼 이제 나가보셔도 이렇게 그냥 끝이야? 진단이 되게 빠르네. 와. <laughs> 환자 없어. 장사 너무 잘 안 되는데? 휴진이를 중간에 넣고 마지막에 이렇게 하는 걸로. <laughs> 쉬는 날 겁내 많아졌어. 좋은 건가? 안 올 줄 알았다면 놀란다. 안 올, 뭐야, 오히려 안 좋아지네. 혹시 와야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빨리 결과 알려주쇼. 검사 결과보다 중요한 것이 있어요. 검사 결과로 협박해야지. 불면증 어떠세요? 다른 불편한 건 없으세요? 이상한 소리? 언제부터? 어디서 나는 소리죠? 이명이구나. 항우울제를 줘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지? 근데 백색 소음이 맞긴 한데 왠지 항우울제를 줘보고 싶다. 어떻게 되는 거야? 귀찮은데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고 일단 오늘은 가시기 전에 청력이랑 혈액검사 받았으면 해요. <laughs> 어떻게 다른 걸로 처방해버렸어. 근데 별 문제가 없네.
어서오세요. 좀 어땠어요? 약은 잘 챙겨 먹었어요? 당연하죠. 한 번도 빠지지 않았다고요. 칭찬해요. 정말 잘하셨어요. 강아지니까 칭찬을 당연히 잘 해줘야겠죠? 소리 너무 큰 것 같아. 앞으로 지금처럼 꾸준히 챙겨주셔야 해요. 혹시 약을 먹을 때 어땠어요? 속이 불편하다던가 하는 느낌이 있었나요? 여기 잘 안 맞는 거, 아, 잘 맞는 것 같다고? <clears throat> 대처법? 그라운딩? 뭐야? 움직이는 배경 속 주어진 물건을 찾아 클릭해야 된대요. 저거가 뭐야? 아, 가방. 여기 있다! 지도. 피자 어딨어? 피자 없는데? 피자가 어딨어? 자꾸 화면 왜 이렇게 움직여? 여기 있다. 왜 여기 있어, 피자가? 바나나. 저거 뭐야? 전자발찌처럼 생겨서. 저게 어디 있는 거야? 아, 손목시계였구나. 와, 이번엔 잘했어. 다행이다. 매일 10분씩이나 해야 돼? 그거 뭐야, 갑자기 간대. 힘이 다 빠져. <gasps> 다행이다. 환자 계속 2명밖에 없어. 환자 더 안 오나?
그냥 계속 노래를 들으러 가라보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유바.